수보리야, 만일 보살이 무아법을 통달한 사람은 여래가 참으로 이 사람은 보살이라고, 진정한 보살이라고 이름을 붙여줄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내가 이걸 드리고 갈 때 이거 카피를 해가지고 명진장 하나씩 뭐 더 공부할 수 있는 사람 줘야 돼. 요 지금 행상 얘기가 27단이 붙어서 27단이 18주초로 이루어져 가지고 32분하고 같이 이렇게 연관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구경무아분은 요 27단위에 그 단 주수항복 시하라. 내가 수행을 하고 내 마음을 항복받는 것도 주인공이 당사자에 있는 나 아니겠느냐. 내가 없이 어떻게 항복받고 내 마음을 닦고 선정의 몸으로 하겠느냐. 나를 없애라고 하니까 공부하는 나라는 존재가 있으니까 내가 공부를 하지. 내가 없으면 어떻게 주수항복을 하겠느냐. 그 의심에 대해서 지금 구경무아분의 얘기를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공부하는데 나라는 생각을 갖지 말아라. 에? 나라는 의식을 내지 말아라. 금강경 이치대로 따라서 수행하고 계속 밟아가라. 거기에 대한 답이 나오고, 또 불인시후 보살이냐. 아이 아도 없고 중생도 없고 다 끊어졌다고 하는데, 과거에 부처님은 인행시에 보살로 보살도를 수행해가지고 결과에 부처님 지에 올랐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겠느냐. 그런 생각도 하지 말아라. 에? 무아, 철저하게 무아사상으로 들어가서 야부스님 법문에 이렇게 발을 맞춰야 된다. 그러면은 나라는 존재도 없고 중생이라는 존재도 없고 능수가 끊어지는데 누가 중생을 제도해야 되느냐. 어떤 사람이 또 이런 생각에 의심도 난다 이 말이에요. 중생 제도한 생각 내지 말아라. 중생을 제도하면서 중생을 제도하는 생각을 하면 그 진정한 보살이 아니다. 구경무아분에 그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이 나라는 존재를 없애버린다면 내가 불법을 닦는다 안 닦는다 그런 것도 없지 않는 소리 아니겠어. 이런 의심의 소지가 복선으로 구경무아분에 깔려있는 것이 내 과목에 해당이 된다는 말이에요. 이거 해가지고 항상 복사를 공부하는 거예요. 아주 극히 전문적인 경학적인 것이지만 공부할 수 있다라면 우리가 이 금강경 공부에 도움이 많이 돼. 그리고 금강경의 말씀은 왜 이 말이 끊어져 가지고 다시 이 말이 나오느냐. 그건 규봉스님의 소를 봐가지고 알지만 요 야부스님의 선이라는 건 또 그런 걸 무시해버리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서 내가.